최근 에이스손해보험이 라이나손해보험으로 이름을 바꾸면서 새롭게 출시된 치아보험이 하나 있죠. 바로 더핏 더 든든한 치아보험입니다. 라이나 하면 원래 치아보험 강자로 유명한 회사인데 이번에 손해보험 쪽에서도 치아보험 라인업을 강화한 건데요. 오늘은 이 상품의 특징, 장점, 주의사항을 기존의 라이나생명의 치아보험과 비교하면서 아주 쉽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갱신형만 있던 치아보험에 비갱신형이 등장했습니다. 라이나손해보험의 상품 공시시를 보면 이 보험은 1종은 갱신형, 2종은 비갱신형으로 두 가지로 나누어져 있는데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비갱신형은 70세만 가입이 가능합니다. 즉 일반적인 20대, 30대, 40대는 비갱신형이 가입이 불가합니다. 치아보험을 비갱신을 찾는다고 많이 문의하시지만 아직까진 대부분 갱신형이라 이해하시는 게 맞습니다. 라이나손보의 치아보험은 다른 회사들과 비교해보면 면책과 감액기간의 구조가 독특합니다. 먼저 충전치료인 레진과 크라운 등은 면책기간은 90일, 감액기간은 270일로 일반적인 치아보험의 감액기간 1년보다 짧습니다. 반면 임플란트 같은 보철치료는 면책기간은 180일, 다른 회사보다 더 길게 설정되어 있습니다. 이 구조는 장점과 단점이 있을 텐데요. 장점은 충전과 보철은 감액기간이 짧아 실제 보상받는 시기가 빠르게 옵니다. 하지만 단점으로는 임플란트는 보장 개시가 느립니다. 거기다 라이나 손해보험은 전신이 에이스 손해보험이기 때문에 몇 가지 성향이 그대로 이어졌는데요. 바로 보장금액이 전체적으로 낮은 편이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보험료가 저렴해 보이지만 반대로 말하면 보장금액이 부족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특히 임플란트나 브릿지 같이 비용이 큰 치료는 금액을 확인하고 준비해 주셔야 됩니다. 라이나 손해보험의 치아보험이 주목받는 이유는 바로 보장하는 질병코드의 범위가 더 넓다는 점입니다. 대부분의 치아보험은 K02, 04, 05에 해당하는 질병코드만 보장해 주는데요. 라이나 손해보험은 K00부터 02, 03, 04, 05, 06, 08까지, 즉 치아질환 보장 영역이 경쟁사 대비 훨씬 넓다는 게 핵심입니다. 특히 K03, 치아 마모 등이 들어간 점은 매우 이례적이죠. 단 맹출장애인 K01은 보장 제외인 점은 기존과 동일합니다. 정리하면 이런 분들께 적합합니다. 감액기간이 1년보다 짧아서 빠르게 보장받고 싶으신 분, 충치, 잇몸질환 외 마모 등 기타 치아 손상인 K03까지 대비하고 싶으신 분, 보험료를 낮게 유지하면서 기본적인 치아 보장을 원하시는 분, 단 임플란트는 면책기간이 180일로 길고 보장 금액이 낮은 편이라는 점은 꼭 체크해 주셔야 되고요. 라이나 손해보험의 더핏 더 든든한 치아보험은 보장 범위를 넓게 가져가면서도 감액기간이 짧다는 장점이 있고, 반대로 임플란트 보장이 늦게 시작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핵심은 본인의 치아 상태와 필요 보장이 맞는지 확인하는 것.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